쟁이 있구나. 어, 쟁이 있어. 아, 오늘도 여러분들 쟁 좀 하고 족발 시켰으니까 족발 먹으면서 컬렉션 좀 하자잉. 음, 오늘 좀 뭘 먹으면서 해야 되겠어.
다른 플레이어에게 피격당하고 있습니다.
와, 아니 썼는데 나도 나도 썼는데. <clears throat> 아니 이거 타이밍 맞추기가 진짜 어렵다. 어, 살려줘, 살려줘.
플레이어에게 피격당하고 있습니다.
어? 멸부야, 빅보스 좀 패줘. 어, 야, 또, 또, 또 왔다, 또 왔다.
다른 플레이어에게 피격당하고 있습니다.
턴 좀 걸어줘. 죽겠다, 야, 죽겠어. 아, 진짜, 씨. 참. 아. 어, 방송 켰더니 지금 또 나만 갔다 그냥. 아유. 그래, 내가 죽을게 그냥. 아니, 왜 저러는 거야? 야, 라이어사, 너 정신 나갔어? 아, 씨. 야, 나만 죽이고 그냥 가는데? 아, 빅보스 또 왔어. 야, 빅보스 또 왔어.
다른 플레이어에게 피격당하고 있습니다.
아유. 이거 시간 던전 들어가 있어야 되겠네. 아, 나 환장하겠다. 아니, 야, 라이어사 왜 자꾸 내 옆을 서성이냐. 가라. 사냥 좀 하게. 어? 사냥 좀 하게 하지 말아라. 왜 그러냐. 정신 차려, 임마. 어? 가 사냥해. 왜 그래? 왜 자꾸 내 옆에 와 있는 거야? 아, 나 진짜 미치겠다. 왜 그러는 거야, 진짜. 아니, 우리 부주 형들이 참 진짜 잘 하나 보네. 스트레스 받는 거 보니까. 그래, 씨. 내가 스트레스 받을게. 아, 라이어 어서 와라. 너 왜 그러냐, 형한테. 어? 그만 좀 쫓아와. 질려, 질려. 그렇게 하면 질린단 말이야. 아, 무빙 지렸다. 어, 어, 걸렸지?
다른 플레이어에게 피격당하고 있습니다.
아따. 아. 아니, 괴롭힌 게 아니고 보이는데 어떻게 안 죽일 수가 없잖아. 야, 주변에 빅보스가 출연했는데 또? 비판 걸렸지.
다른 플레이어에게 피격당하고 있습니다.
아이, 해. 이거 배려하면 돼. 해, 해. 편하게 해. 아, 이게 감기가 또 아직도 안 나서 갖고 오늘 여자친구가 좀 가져갈려는지.
다른 플레이어에게 피격당하고 있습니다.
엄마, 엄마, 어. 야, 라이엇이는 어디 게임에서 한번 형 그 개인적으로 만나봐 그냥. 너는 진짜 형이 정신 못 차리게 해줄 테니까 빅보스 형 캐릭이 아니라 어, 형을 한번 만나봐 너는 그냥. 아, 씨, 빨리 서버 이전 가고 싶다 같은 거 진짜. 와, 아. 야, 이쪽 서버에서 게임을 못 하겠다, 못 하겠어. 어? 빨리 서버 이전을 가고 싶다 그냥. 어? 야, 컬렉션이고 지랄이고 돈 쓸 맛이 아예 안 난다. 그만 써야겠다. 와, 진짜 병 느낀다, 병 느껴. 아니 진짜로. 와, 이거 뭐 뭘 해도 안 되니까는 그냥 병 느낀다, 병 느껴. 야, 오늘부터 지갑 잠근다잉. 어, 서버 이전할 때까지 그냥 돈 일 원도 안 쓴다잉. 예, 빨리 족발이 오는 게 좋겠네요 여러분들. 어, 족발이 좀 빨리 와야 마음 좀 식히면서 하겠네요. 야, 근데 형들 내가 이거 뭐 나도 어디 가서 센 캐릭이긴 해. 근데 이거? 야, 내가 여기서 하도 쳐맞다 보니까는 내 캐릭에 대한 지금 그 그게 없어졌어 형들. 칠만 삼천 정도면은 센 캐릭이긴 한 거야 이거? 하도 쳐맞다 보니까 이거 모르겠어 지금. 와, 씨. 내가 벽을 느낀 사람이 딱 두 명 있거든 지금. 내가 아키에이지 하면서 알트한테 개씨 벽을 느낀 다음에 와, 그때는 그래도 멘탈이 터지진 않았었어. 빅보스 형 만나가지고 멘탈이 그냥 시원하게 터졌어 지금. 족발이나 먹어야 되겠다. 예. 쳐 맞아도 끝까지 여기 있어야 돼 나는. 저는 원래 그런 사람이에요. 절대 기, 귀순이나 이런 거 없어요. 그냥 여기서 끝까지 게임 접을 때까지 맞아 그냥. 형님, 근데 이거는 말씀드릴게요. 형님 다음 게임은 혹시 저 좀 받아주시나요 형님? 아니 형님, 보스 형님, 다음 게임은 혹시 받아주시나요 저를? 그 형님과, 형님과 그 뭔가 칼을 대는 건 이번이 마지막이었으면 하는데 솔직하게 형님, 그 다음 게임은 그냥 빅테쿤으로 만들면 될까요 형님 혹시? 아우 형님, 여기서 아스달에서는 이미 지금 제가 배신을 할 수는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형님, 어, 아스달에서는 어쩔 수 없고 다음 게임 들어가면은 어떻게 한번 제가 형님 밑으로 한번 좀 들어가, 들어갈 수 있을지 한번 좀 자리가 있을까요 형님? 아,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. 예, 아, 요 게임은 어차피 지금 길드가 다르기 때문에 뭐 우리가 또 보스 형네 갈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. 야 형들, 저도 이기는 게임 한번 해보고 싶네요. 예, 원래 게임이라는 게 재밌, 재밌는 거의 기준은 형들 피가 존나 끓어야 돼. 남자로서의 피가 끓어야 되는데 요즘 게임들은 피가 안 끓어. 피가 안 끓는단 말이야. 아스달연대기 존나 피가 끓어. 마음속에서 뭔가 응어리져 있던 그 나의 그 막 그런 것들이 올라와. 열이 받아. 막 땀이 나. 그냥 찐텐으로 멘탈이 나가고. 음, 아스달연대기가 그게 참 재밌어요. 근데 아우 막 진짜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 보니까 야, 답이 안 나온다. 답이 안 나와. 어? 아, 뭐야?
아니 멤버십 오십 개 선물 뭐야? 아, 어떤 큰손 형님이야? 아하, 우리 큰손 형님 또, 야, 아, 멤버십 오십 개 선물 형님, 예. 아, 리차드 밀 형님, 예. 아, 어서 오십시오, 형님, 예. 아, 감사합니다, 형님. 형님, 저 빅보스 형한테 세대 맞으면 죽거든요. 아, 우리 리차드 밀 형님! 여러분들 금융치료가 이렇게 무섭습니다. 예, 멘탈이 복구가 되네요. 야, 라이어사 캐릭터 갖고 와봐라. 형 한번 줄게. 리차드 밀 형이 얼마나 가슴이 아팠으면 형들 저렇게 후원을 하겠냐고. 야, 근데 빅보스 형 캐릭터는 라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형을 다섯 번 연속으로 갔다가 죽여버리고 올 때마다 죽이고, 형이 너 때문에 에프 일 번 물약, 베르 물약을 존나 산단 말이야. 너만 아니면 안 사도 돼. 빅보스 형은 그렇게까지 사람을 막 죽이지 않아. 아! 어? 아! 아! 아, 우리 보스 형님 또 오십만 원 후원. 네, 감사합니다, 형님. 아니 여러분들 춤이라도 좀 춰야 되나 이거? 어차피 버릴 거 코카인으로 가자. 여러분들이 자초한 일이다 이거는. 아이 뭐 사람을 뭐 얄로 보나 조소로 보나 기다려.
쿠케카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어요. 입니다. 쿠카코쿠케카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어요. 드크토 십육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누나 이것밖에 못해줘서 미안해. 그 대신 방종까지 함께할게.